그래서 이번에 정말 용기를 내서 지난 삼십 년간을 올리고 싶지만 가장 최근에 다녀온 조지아와 아르메니아를 올려야겠다라고 먼저 생각해서 배은경의 무식한 세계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목이 왜? Why? <laughs> 제가 영어 잠시 잠시 써도 아, 이해해 주세요. 네, 어, 짜투리 영어 쓴다고 또 구박하지 마시고요. 어, 제가 여행을 그냥 너무 바쁘다 보니까 보통 그 가방도, 짐 가방도 어, 내일 가면 오늘 밤에 수업 마치고 가서 예, 밤부터 싸는 거예요. 그리고 잠도 못 자고 뭐 새벽에 출발하고 뭐 예, 리무진에서 자고 뭐 비행기에서 자고 그리고 내리면 이제 여행지인 거예요. 그래서 미리 준비하거나 미리 살펴볼 틈 없이 그냥 현장으로 직행하는 <laughs> 그런 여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좀, 예, 너무 그 인포메이션, 정보가 없이 가는 거예요. 예. 근데 옛날에는 삼십 년 전에 갔을 때는 막, 뭐, 가자, 유럽으로, 뭐, 이지 유럽, 뭐 이런 <laughs> 너무나 많은 책, Let's go Europe, 이런 책이 너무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그런 책을 막 달달달달달달 외우고 막, 거기, 어, 아, 거기가 추천하신, 작가님이 추천하신 데는 막 죽어도 가야 되고 색연필하고 안 가면 뭐 엄청 속상하고, 예, 그랬던 시절이 있었지만, 너무 요즘은 에스엔에스로 업데이트 자-, 너무 재빠르게 되니까 사실은, 예, 뭐 이렇게 들고 생각하고 읽고 할 시간도 없지만, 네, 가도 너무 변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느 날 깨달음을 얻었어요. 예. 아무것도 모르고 가자. 네. 가서 좀 감동을 느껴보자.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 얘기한 것을 막 똑같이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또, 예, 실제로 가보면 정보가 틀릴 때도 많더라고요. 이제 옛날에 업데이트 안 된 정보를 제가 가지고 간 거죠. 그래서 용감하게 이제 그냥 가자. 가서 그냥 부딪히고 즐기자. 그리고 이제 반절이 저희가 목적을 가진 여행이 많았어요. 예, 컨퍼런스를 가거나 뭐 세미나를 가거나 또 이제 저희가 여기에서는 무엇을 보자라고 했기 때문에 나름 테마가 있는 여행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갈 때마다 저희가 테마에 맞게 이제 그 여행 범위를 줄이다 보니까 어, 어느 날 너무 여행이 쉬워지는 거예요. 나 너무 많은 여행을 하려고 막 너무 많은 것을 보고 오려고 할 때는 너무 피곤하고 힘들었는데 아, 그냥 마음을 비우고 이번에는 우리 이걸로 하자. 예. 그렇게 하니까 어, 너무 좋았어요. 제 자녀들이 대학에 입학했을 때 저희가 이, 이, 마침 또 유럽에 갈 일이 생겼어요. 어, 그래서 아이들과, 예, 함께 가게 됐어요. 예, 저의, 아, 오랜 적금을 깨서 갔죠. 예, 지금도 후회하진 않아요. 예, 아이들에게 뭐 나중에 현금도 없지만 돈을 물려주는 것보다는 적재적소에서 아이들에게 경험을 시켜주는 것이, 어, 좋, 좋다는 그런 강력한 <laughs> 교육 철학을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<laughs> 네, 적금을 과감하게 깨서 아이들과 함께 가게 됐어요. 그때 아이들이 제안을 하더라고요. 엄마, 이왕이면 이번에는 갤러리나 뮤지엄 중심으로 다니고 싶어요. 이러더라고요. 아, 그걸 딱 들으니까 이 카테고리가 딱 정해지니까 어휴, 좋다, 좋다, 좋다. 그래서 뭐, 예, 런던에 가면, 예, 대형 갤러리, 뭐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에 있는 빈센트 반 고흐 뮤지엄, 뭐 이런 식으로 파리, 아니 파리가 아니다. 그 어디지? 니스였나? 니스 옆에 깐느? 아무튼 거기에는 또, 어, 또 유명한, 어, 화가, 아우, 갑자기 또 생각 안 나네. 어, 그분의 또, 어, 갤러리를 가서 정말 좋았던, 어, 예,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여행이었냐면은 저희가, 어, 제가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 교회를 중심으로, 예, 사 세기에서 십 세기의 교회가 조지아와 아르메니아에 있다고 하길래, 예, 제가, 아, 이번엔 제가 기획을 해서, 예, 예, 남편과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. 그 전에 이제 보니까 조지아 한 달 살기, 뭐 조지아의 물가, 뭐 너무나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이 올리셔가지고 저는 사실 보고 가진 않았고요. 예, 제 남편께서 좀 많이 보고, 예, 정보를 많이 얻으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여정을 따라서 이번에 조지아와 아르메니아를 십칠 일 다녀왔습니다. 근데 여러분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예, 다 교, 교회 아니면 수도원 뭐 이런 데인데요. 그래도 나름 여러분이 좀 신선하게 느낄 수도 있어요. 다른 유튜버님들이 안 올리신 그런 장면들도 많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번에, 어, 코로나 때문에 사실 나가기가 좀 두려웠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일월 삼십일일 날 나가서, 예, 이월 십육일 돌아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막 돌아오고 이월 십팔일 날 저희 나라가 확진자가 많이 생기는 사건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
그날이 또 제 생일인데 <laughs> 너무 좀 속상하더라고요. 예. 그랬는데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이제 여행 자제하는 본격적으로 시작돼서 제가 마침 하, 정말 마지막 슬라이딩을 해서 쑥 문이 닫히기 전에 들어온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제가 여행을 다닐 때는 아직 저희가 확진자도 많이 없었고 중국 우한이 너무 막 좀 슬펐잖아요. 그럴 때라 저희들한테 꼭 물어보더라고요. 차이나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No, Korea. 그러면 오, Korea, good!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예, 환영받으면서 예, 굉장히 대우받으면서 여행을 다녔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코리안이 코리아라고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무사히 잘 다녀왔고요. 제가 참 예, 눈물도 좀 많이 흘렸어요. 예, 이번 여행은 어, 왜 이렇게 감, 제가 나이가 들었나 가나? 왜 이렇게 눈물이 많이 나는지 가는 곳마다 예, 감동. 하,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 예, 여러분도 저의 감동과 저의 감정을 좀 예, 함께 누리시면서 예, 조지아와 아르메니아를 즐기시면 좋겠습니다. 예. 아제르바이잔은 사실 기획했는데요. 못 갔어요. 에피소드가 있어요. 그거 들으시면 너무 웃겨가지고 예, 그 나중에 예, 본편에서 얘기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이제 조지아와 아르메니아 함께 저희들 가보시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